30강 평면 벡터의 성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바로 전 시간에 배웠던 위치 벡터 있죠? 자, 위치 벡터라는 이 벡터를 활용해서 이제 평면을 완전히 벡터화 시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좌표가 모두 벡터가 되는 겁니다. 자, 한번 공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두 점 E1, E1은 1,0입니다. 자, E2는 0,1입니다. 그러면 원점을 시점으로 하는 요 벡터, 제 E1 벡터를 되겠죠. 0에서 5에서 E1까지 가는 벡터. 이것을 우리는 E1 벡터라고 적기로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원점에서 0,1로 가는 이 벡터, 이 벡터를 E2 벡터라고 했습니다. 예. 자, 물론 요 E1 벡터는 요것도 E1 벡터고 이것도 E1 벡터입니다. E2 벡터는 요것도 E2 벡터, 요것도 E2 벡터지만 원 시점을 5로 한 위치 벡터라고 했으니까 시점이 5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자, 이 벡터, 이 벡터를 각각 E1 벡터, E2 벡터라고 했습니다. 자, 이것을 우리는 무슨 벡터라고 하냐면 기본 단위 벡터라고 합니다. 크기는 1이죠. 크기는 1인데 평면에서 기본적인 단위 벡터다라고 해서 기본 단위 벡터라고 합니다. 자, 두 번째 점 A가 있습니다. A, A1, A2가 자 이렇게 있을 때 자, A1을 X축에 수선을 내린 이 좌표를 A1이라고 하고 A, 0입니다. 그 다음에 Y축에 수선을 내린 걸 0, A2가 되고 A2가 되는 거죠. 이 점이. 네. 그러면은 자, 이 OA 벡터는 자, OA 벡터는 어떤 벡터랑 어떤 벡터를 합하면 되냐면 자, 따라와 보세요. X축으로 이렇게 갔다가 Y축으로 가면은 자, 합의 법칙에 의해서 뭐가 성립됩니까? 네, 맞습니다. OA1 벡터 더하기 OA2 벡터가 되는 거죠. 그렇죠? 예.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벡터 더하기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벡터. 그런데 OA1 벡터는 여기서 보면 이 OA1 벡터는 기본 단위 벡터 E1 벡터를 몇 배 한 거냐면 A1만큼 한 거죠. 그러니까 OA1은 2A1, A1의 E1 벡터고 OA2는 A2의 E2 벡터입니다. 자, 어떻게 표현하려고 하는 거냐면 A 벡터, OA 벡터를 기본 단위 벡터로 표현하면, 즉 요 벡터로 표현하면 어떻게 되는 거죠? A1의 E1 벡터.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A1의 E1 벡터. 자, X축으로 가는 게 A1의 E1 벡터 플러스 자, 이렇게 가는 거 Y축으로 가는 게 A2의 E2 벡터가 되는 거죠. A2의 E2 벡터. 우리는 이것을 지금 기본 단위 벡터로 모든 평면을 나타낸 겁니다. 그러면 결국은 이때 이 A1과 A2 이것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이 A 벡터의 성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타내기로 약속합니다. 자, 그러니까 아예 그냥 좌표처럼 나타내죠. A1, A2. 대개 삥삥 돌아서 왔지만 결국은 쉽게 말하면 이런 이야기입니다. 쉽게 말하면 자, 여기에 점 A가 있을 때 이게 뭐 3,2라고 하자. 그럼 여기가 5면 자, 5A 벡터는 뭐라고 하자? 그냥 3,2라고 하자. 라고 지금 쉽게 말하면 이겁니다. 그걸 되게 삥삥 돌려서 이야기한 겁니다. 왜 돌려서 이야기 설명을 해야 되냐면 기본 단위부터 이야기를 해야 되니까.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자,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 점 E1, 1,0의 위치 벡터는 E1입니다. 그렇죠? E1. 그래서 E1은 1, 0입니다. 좌표로 나타내면, 성분으로 나타내면 1, 0. 자, 점 E2 벡터는 0, 1의 위치 벡터는 E2입니다. 이것은 0, 2입니다. 0, 1. E2 벡터가. 그렇죠? 우린 이거 두 개를 합쳐서 기본 단위 벡터라고 아까 했죠? 그러면 2,3의 위치 벡터 A 벡터는 2, E1 벡터 플러스 3, E2 벡터죠. 그렇죠? 예. 즉 E1 벡터 X축으로 두 칸 가고 Y축으로 세 칸 가니까 요 2가 되는 거고 그것을 성분으로 나타내면 2, 3이 되는 거죠. 2, 3. 우린 이것도 벡터의 표현 방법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벡터의 표현 방법. 자, 예제 1번 보겠습니다. 자, 예제 1번. 자, 다음 두 벡터에 대해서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그랬습니다. 자, A, B를 E1, E2로 나타내시오 그랬어요. 그러면 A 벡터는 X축으로 1만큼 가고 Y축으로 3칸 갔습니다. 그러니까 A 벡터는 자, 1 곱하기 E1 벡터 플러스 3 곱하기 E2 벡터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 다음에 B 벡터는 X축으로 마이너스 2, Y축으로 한 칸 갔습니다. 그러니까 B2 벡터는 마이너스 2, E1 벡터 플러스 예. 그리고 1, 2, 2 벡터가 되는 거죠. 1은 이제 의미가 없겠지만. 네. 그래서 성분으로 나타내시오 그랬어요. 성분은 앞에 있는 숫자를 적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A 벡터는 얼마가 되는 거죠? 1, 3. 좌표 적으면 됩니다. 1, 3. B 벡터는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2, 1이 되겠습니다. 예제 2번. 다음 벡터를 성분으로 나타내시오. 자, A 벡터는 뭐가 되죠? A 벡터는 3, 마이너스 4가 되겠고, 자, B 벡터는 뭐가 되죠? 요거 지금 2, 2입니다. 2, 2는 Y축입니다. 그러니까 0, 마이너스 7. 성분으로 어렵지 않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벡터를 좌표 평면 성분으로 나타낸 걸 했으면 이제 똑같이 벡터의 크기를 보겠습니다. 자, A 벡터가 A1, A2입니다. 그러면 A 벡터의 크기는, 요 벡터의 크기는 OA의 길이랑 같겠죠. 맞습니다. 성분 OA의 길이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성분 OA의 길이가 크기가 되는 거죠. 따라서 A 벡터의 크기를 나시오 그러면은 성분으로 나타내면 성분 OA의 길이니까 루트 A1의 제곱 플러스 A2의 제곱이 되는 거죠. 교과서 보시면서 보면 다 이해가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두 벡터가 같을 조건. 자, 시점이 같다는, 요 시점이 같다는 전제 조건에서 합니다. 시점이 같다. 그러면 시점이 같으니까 A 벡터가 A1, A2, B 벡터가 B1, B2라면은 서로 어떨 때 벡터가 같냐면 시점이 같으니까. 시점이 다르면 요 벡터랑 이 벡터랑 같은 벡터가 되지만 시점이 같으면 딱 하나밖에 없는 거죠. 따라서 A1과 B1이 같고 A2랑 B2가 같다. 즉 X좌표와 Y좌표가 서로 같아야 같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예제 3번 볼까요? 두 벡터 AB에 대해서 자, A 벡터랑 B 벡터랑 같을 조건을 구하고 벡터의 크기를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자, 이 벡터가 같으려면 2랑 2Q랑 같고, 그렇죠? P 플러스 1이랑 3이랑 같으면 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따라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P는 얼마가 됩니까? 2가 되고 Q는 1이 되는 거죠. 그리고 A 벡터랑 이제 B 벡터랑 서로가 같죠? 어떻게 같습니까? 2,3으로 같으니까 이때의 벡터의 크기는 서로 같게 되는 거죠. 루트 얼마죠? 4 플러스 9. 그래서 루트 13이 되겠습니다. 뭐 아주 어렵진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당연히 두 벡터의 상등을 봤으면 이제 연산을 봐야죠. 더하기 빼기. 연산도 그냥 어렵지 않습니다. 자, 밑에 있는 그림 보면 A 벡터랑 B 벡터를 더하시오 그러면 요 평행사변형을 그어서 쭉 긋는 거죠. 이것은 삼각형법보다는 평행사변형법이 더 이렇게 편하니까. 그러면 X축으로도 똑같이 더하고 Y축으로 똑같이 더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A 벡터랑 B 벡터랑 더하면 X좌표끼리 더하고 Y좌표끼리 더하면 됩니다. 그렇죠? X좌표만큼 가고 또 Y좌표만큼 가면 됩니다. 네. 자, 빼기 마찬가지입니다. X좌표에서 빼주고 Y좌표에서 빼준다. 그래서 A1 빼기 B1, A2 빼기 B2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실수배. 그러면 이 벡터에 대해서 K배를 했다. 그러면은 결국은 모든 성분을 다 K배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KA1, KA2 하면 되는 거죠. 뭐 어렵지 않게 충분히 이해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금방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제 4번. 예제 4번은 자, A 벡터는 1, 2, B 벡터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일 때 C 벡터가 3, 4일 때 이 C 벡터를 이렇게 나타내시오 그랬어요. 자, 표현하시오. 우리 앞에서도 뭐 표현하시오 그러면 삼각형법으로 우리가 찾아갔잖아요. 이번엔 좌표로 있으니까 삼각형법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그냥 C 벡터는 대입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3, 4인데 3, 4인데 여기다 대입하면 K에 1,2 플러스 L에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이건 삼각형법으로 찾아가는 게 아니라 대입해서 대수적으로 이렇게 K-3L, 2K-L이 되겠죠. 그럼 두 벡터가 같으려면 K-3L은 얼마죠? 3이고. 그렇죠? 자, 2K-L은 4가 되니까 이 두 개를 뭐 하면 될까요? 예, 연립하면 되겠습니다. 연립 다 할지 알죠? 그렇지만 제가 뭐 여기다가 한다면 자, 이 식에다가 2를 곱하면 요거 2K-6L은 6이 되죠. 그렇죠? 그래서 요거 두 개를 이렇게 빼주면 얼마가 됩니까? 5L이 되죠? 5L이 되죠? 빼주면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L은 마이너스 2분의 1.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1을 뭐 여기다가 이제 대입을 해서 K를 구하면 K는 2분의 3이 되겠는 거죠. 그럼 이제 여기 있는 K와 L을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표현이 되는 거죠. 따라서 C 벡터는 어떻게 표현이 됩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K죠. K니까 2분의 3A 벡터 마이너스 2분의 1 B 벡터 해서 나타낼 수 있는 거죠. 그렇죠? 네.
자, 이제 마지막 조금만 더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는 사실 자, 7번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자, 7번을 보겠습니다. 7번 내용이 뭔지. 이번에는 자, 평면 위에 두 점이 있습니다. A점, B점. 자, A가 A1, A2, B1, B2일 때 자, AB 벡터를 어떻게 나타낼까요? 하는 거예요. AB 벡터. 자, 우리 요거 위치 벡터의 뺄셈. AB 벡터는 뺄셈의 연산 생각납니까? OA 빼기 OB. 아주 중요한 연산입니다. 제가 빼기 할 때 이 연산 암기하라 그랬죠? OA 빼기 OB. 따라서 뭐가 되는 거죠? OB니까 B1, B2에서 A1, A2를 빼주면 되니까 요거 B1 빼기 A1, 콤마 B2 빼기 A2가 되는 거죠. 예. 이해가 되셨나요? 자, B에서 A를 빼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의 크기는 요 선분이 되는 거죠. AB의 선분. AB의 선분이니까 두 점의 거리랑 똑같으니까 결국은 B1 빼기 A1의 제곱 플러스 B2 빼기 A2의 제곱. 자, 이건 간단한 계산으로 충분히 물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제 5번을 보면 두 점 AB에 대해서 벡터 AB를 성분으로 나타내고 그 크기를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자, 1번을 보면 자, AB 벡터는 어디서 어디 빼면 됩니까? 2,1에서 1,3을 빼야 되겠죠? 5B에서 5A를 빼야 되니까 그러니까 얼마냐면 1, 마이너스 2. 따라서 AB의 크기는 요거 루트 1 플러스 마이너스 2의 제곱 4. 그래서 루트 5. 아, 쉽게 이해가 됩니다. 자, 여기서도 뭐 AB의 크기를 구하시오 그랬어요. AB의 크기는, 아니 벡터 AB는 B에서 A를 빼야 됩니다. 그래서 뭐가 되죠? 마이너스 2, 이건 암산 마이너스 2, 6 되죠? 그리고 절대값 AB의 크기는 루트 4 플러스 36. 그래서 이거 루트 40이 되겠습니다. 자, 성분 아주 어렵진 않죠? 네, 이것을 마치겠습니다.